지난 영상들에서 수면의 과학적 원리와 불면증에 빠지는 이유, 그리고 잠을 잘 자는 방법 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생소한 이론도 있었고 뭐는 해도 좋은데 뭐는 해서는 안 된다는 식의 복잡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상식적이고 당연한 이야기라서인지 별다를 게 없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잠을 잘 자는 것이고 그렇게 되려면 몇 가지를 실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비유하자면 몸이 건강하려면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한다는 사실은 모두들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지 열심히 유지하는지는 별개의 문제죠. 매일 운동을 하겠다고 결심하면서 헬스클럽에까지 등록을 하지만 실제로 꾸준히 다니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잠도 비슷합니다. 원리는 이해하더라도 바람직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때 일기 같은 것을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하려는 분들이 식단 일기를 쓰시는 것처럼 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겐 수면 일기를 써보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수면 일기를 쓰는 방법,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떤 도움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학창시절 과학 시간에 배웠던 파블로프의 개 실험 장면입니다. 1번 그림에서 개에게 먹이를 보여주면 개는 침을 흘립니다. 하지만 2번 그림에서처럼 종소리를 들려주는 경우엔 개가 침을 흘릴 리가 없죠. 3번 그림은 파블로프의 실험을 통해 종소리를 들려주면서 먹이를 주게 되면 나중에 개는 4번 그림처럼 종소리만 들려주어도 침을 흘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조건화라고 부릅니다. 원래 침이 나올 대상도 아닌 종소리에 학습이 되어버려 종소리만 들려주어도 개는 조건반사처럼 침을 흘리는 것입니다. 불면증에서도 이런 현상이 똑같이 일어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잠이 안 온다고 침대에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거나 게임을 하게 되면 뇌는 침대를 잠자는 곳이 아닌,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하는, 뭔가를 하며 노는 잠 못 이루는 장소로 기억합니다. 침대라는 장소가 불면증과 연합이 되어버려, 즉 조건화가 일어난 곳이 되어버려 침대에만 누우면 잠이 싹 달아나 버립니다. 이제 수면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잠 때문에 병원에 가시면 전문 수면 클리닉 같은 곳에서는 이렇게 생긴 일기장을 드립니다. 하루 24시간이 적힌 표가 있는데요. 오늘 밤 12시부터 시작해서 정오를 거쳐 다시 밤 12시까지 칸이 쳐져 있습니다. 함께 일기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침대에 누울 때를 다음과 같이 아래쪽을 향하는 화살표를 그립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나올 때를 반대로 위쪽 화살표를 그리고요. 그리고 진짜로 잠들었던 시간을 빗금을 치는 겁니다. 밤 12시에 잠자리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래쪽 화살표를 그렸습니다. 잠이 오질 않아 한참을 고생하다가 2시 정도 돼서 잠든 것 같은데 깨보니 3시였습니다. 하지만 더 자보려고 좀 더 누워있다가 4시쯤 돼서 참다 못해 다시 일어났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온 뒤 30분 후 다시 침대에 누웠지만 이때도 금방 잠이 들진 않았습니다. 겨우 잠이 들긴 했지만 아침 8시 기상시간이 되어버려 억지로 일어났습니다. 애들을 학교에 보내고 난 뒤 밤에 잠을 못 잔 탓에 너무 피곤해서 정리를 미뤄두고 9시쯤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1시간이나 잤을까요? 낮이라서 밝기도 하고 길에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에 오래 자지 못했고 깼습니다. 하지만 피곤해서 계속 누워 있었습니다. 배도 고프고 집이라도 치워야 해서 힘겹게 일어나긴 했지만 할 일을 마치고는 다시 누웠습니다. 이번에는 거의 잠들지 못했고 애들 올 시간이 되어 일어나 밥해 먹이고는 너무 피곤해서 졸리기도 하고 어젯밤 잠드는데 2시간이나 걸렸던 게 생각나 일찌감치 침대로 들어갑니다. 이분이 침대에 누워있던 시간은 14시간 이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잠을 잔 시간은 4시간에 불과합니다. 10시간은 잠을 못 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람에게 침대란 잠자는 곳이 아니라 잠 못 들어 고생한 곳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조건화가 일어난 겁니다. 침대가 잠 못 자는 장소로 말이죠. 뭐가 잘못된 것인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잠자는 시간 외엔 절대로 침대에 눕지 않습니다. 낮이고 밤이고 틈만 나면 침대에 눕는 분들은 이런 습관을 고치셔야 합니다. 그리고 침대에서는 잠만 자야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TV를 봐서는 안 됩니다. 아예 침실에서 TV를 치워버려야 합니다. 밤에 졸려서 침대로 들어갔더라도 금방 잠들지 않으면 미련 없이 일어나서 거실로 나와야 합니다. 자다가 중간에 깼을 때에도 똑같이 합니다. 그런 다음 잠이 올 것 같은 기분이 들기 전까지는 침실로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눕지 말고 앉아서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침대에서는 딱 잠만 자고 잠이 안 오는 시간 동안에는 침대에 절대 눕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침대와 불면증의 연결은 서서히 약해져 드디어 침대는 잠자는 곳으로 기억되게 됩니다. 만일 그래도 잘 안 된다면 침대의 위치를 바꾸거나 아예 다른 방에 가서 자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럼 이대로 실천해 봤을 때 수면일기가 어떻게 적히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밤 12시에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자 10분 후 그냥 일어났습니다. 침실에서 나와 식탁 의자에 앉아 식탁등만 켜놓은 채 미리 골라놓은 책을 펼쳐듭니다. 눈에 잘 들어오진 않았지만 찬찬히 읽다 보니 눈이 무거워지고 졸음이 왔습니다. 그래서 침대로 다시 들어간 시각이 2시였습니다. 1시간 정도 잤을까요? 잠이 깼을 때 미련 없이 침대에서 일어나 다시 식탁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거의 아침이 다 되어서야 졸음이 느껴졌으니까요. 불과 2시간밖에 더 못 잤지만 일어나야 할 시간에 일어났고 이후로는 아무리 피곤하고 졸음이 쏟아져도 절대로 침대에 눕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어서도 평소 잠드는 시간이 될 때까지 참아서 12시가 되었을 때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이 경우를 계산해보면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은 총 3시간, 잠든 시간 또한 3시간 모두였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 침대는 자연스럽게 잠자는 장소로 기억되고 침대에 눕는 행동은 잠드는 느낌의 조건화가 됩니다.
이렇게 수면 일기를 써보는 것은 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지금 내 수면 습관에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낮에 누워있는 시간은 없었는지, 밤에 잠이 안 오는 시간 동안 혹시 그대로 누워서 억지로 잠들려 애쓰진 않았는지 말이죠. 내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자고 있는지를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릴 수면 효율 계산법을 사용해서 그 수치를 매일매일 적다 보면 점점 잘 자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일 수면 일기를 쓰다 보면 좋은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노력을 꾸준히 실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식사일기를 쓰면서 매일 반성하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수면 효율 계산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자리에 머문 시간을 분모로 두고 실제로 잠든 시간을 분자에 두어 백분율로 계산을 합니다. 그 퍼센트가 85%를 넘으면 수면 효율이 좋은 것으로 판정합니다. 앞에 수면 일기를 쓴 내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수면 습관이 나빴던 경우 총 4시간을 잤지만 침대에 누워있던 시간을 합하면 약 16시간 정도가 됐었습니다. 계산해보면 25%가 됩니다. 아주 떨어지죠. 반면에 잘못된 습관을 고치고 나니 총 8시간 누워있는 동안 무려 7시간이 잘 수 있게 되었다면 수면 효율은 87.5%가 됩니다. 85%를 넘죠. 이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정도의 수면 효율이 목표입니다. 노력해도 수면 습관을 고치기 힘든 경우, 너무 수면제에 의존되어 버린 경우엔 간혹 정신과 병동에 입원하시라고도 합니다. 그곳은 외부와 차단되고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거죠. 허락된 시간 외엔 침대에 눕지 못하도록 직원들이 감시를 합니다. 교대로 돌아가면서요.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고문이 잠 못 자게 하는 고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로 진짜로 자지 못하도록 아예 눕지를 못하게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게 됩니다. 그것도 아주 잘 잡니다. 수면제를 먹지 않아도 말이죠. 이 원리를 이용한 치료법이 바로 수면 제한 요법입니다. 굳이 병원에 입원하지 않아도 집에서 여러분 스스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에 나온 사람은 아주 잠이 엉망입니다. 초저녁부터 눕고 밤에도 중간중간 계속 깨며 심지어 낮에도 잠을 잡니다. 이 시간을 다 합쳐보니 5시간 정도 되었습니다. 이제 수면 제한을 해보겠습니다. 총 수면 시간이 5시간이므로 아침에 일어나야 할 시간이 7시라면 5시간을 거꾸로 계산해 올라갑니다. 그러면 새벽 2시가 되죠. 절대로 새벽 2시 전에는 침대에 눕지 않는 겁니다. 새벽 2시에 침대에 눕더라도 처음에는 자다 깨다 할 것입니다. 물론 이때에도 잠들지 않은 시간에는 절대로 누워있지 않는다는 철칙을 지킵니다. 그러다 보면 잠이 조금씩 나아집니다. 수면 효율을 계산해봐서 85%가 넘으면 침대에 들어가는 시간을 20분 앞당겨줍니다. 1시 40분이 되죠. 그렇게 또 며칠 훈련을 하다 보면 수면 효율이 다시 85%를 넘고 그러면 또 20분을 앞당겨주고 이렇게 꾸준히 훈련을 하면 결국엔 밤 11시부터 아침 7시까지, 그러니까 그렇게 바라던 대로 8시간을 푹 자게 됩니다.
수면 위생을 지키는 것, 그러니까 나쁜 수면 습관을 고치는 것만으로도 불면증은 상당히 많이 좋아집니다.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면 종이에다가 칸을 그려놓고 매일매일 수면일기를 써보는 겁니다. 이왕이면 체계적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수면 제한 요법에서 말씀드린 방식에 따라 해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본인의 노력만으로는 잘 안 된다면 보조적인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낮처럼 환한 빛을 비춰주는 광선 치료 기계를 사용할 수도 있고 조심스럽게 단기간 동안만 수면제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